안녕하세요. 오늘의 삼 분 발전소는 토지개발과 관련하여 토지비나 공사비 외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비용 중 각종 부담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부 비용 산출은 별도의 방송으로 한 종류씩 삼 분 발전소로 제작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부동산발전소 김소장의 각 부담금별 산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대체 이걸 왜 걷는 건지에 초점을 맞추어 삼 분 만에 이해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발전소 김소장은 공인중개사 자격과 더불어 토목기사, 수질환경기사, 발전설비기사 자격을 갖추고 여러분의 자산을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토지개발과 관련하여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 농지에서 발생하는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고 흔히 불리는 농지보전부담금과 산지, 임야에서 발생하는 산지 전용 부담금이라 불리는 대체산림자원조성비, 그리고 개발이익 환수제도의 일원인 개발부담금, 마지막으로 기반시설 인입 시 지자체 혹은 한전에 납부하게 되는 상수도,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과 한전표준시설 부담금 등이 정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고 더 많이 불리는 농지보전부담금은 농지를 개발하여 대지, 공장, 잡종지 등으로 개발하는 경우 부과하는 것으로, 부과 목적은 해당 재원을 통해 감소된 농지를 추가 조성하여 식량 자급력을 유지하겠다는 취지의 부담금입니다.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 이나 평당 십육만 오천 원의 상한선이 있으며 개발행위 허가 시에 납부하게 됩니다. 유사하게 산지 전용 부담금이라고 더 많이 불리는 대체 산림자원 조성비 역시 산지나 임야를 개발하여 대지나 공장 또는 잡종지로 전용하는 경우 부과하는 부담금으로 부과 목적은 정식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대체 산림자원을 조성하기 위한 재원 확보를 위해 부과하는 부담금입니다. 산림청에서 정기적으로 고시하는 기준금액에 공시지가의 일 퍼센트를 더한 금액이며 일반적으로 농지 전용비보다는 저렴하지만 공시지가가 저렴한 지방에서는 농지 보전 부담금이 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토지공 개념에 입각한 개발부담금은 민간개발로 인한 수익을 국가가 일부 환수하는 개념의 개발차익 환수제도입니다. 산식을 잘 살펴보면 개발로 인해 상승한 토지의 상승가치 중 개발에 소요된 비용을 제외하고 가치 증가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한다는 개념입니다. 다만 지역에 따라 규정된 소규모 토지개발에 대해서는 개발부담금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또한 개발 비용은 소규모의 경우 표준 개발 비용을 적용할 수도 있고 실제 투입된 비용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수도나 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에 부과되는 원인자 부담금 성격의 비용으로 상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정수장이나 배수지, 상수관로 등의 시설비용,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은 하수종말처리장이나 하수관로, 중계펌프장 등의 시설비용, 한전표준시설 부담금은 송변전 및 배전설비와 선로에 대한 시설비용을 지자체나 한전에서 선부담하여 설치하고 사용자에게 부담금을 부과하여 증설이나 확장 등의 재원으로 사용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상하수도의 경우 소규모 개인 사용자에게는 부과하지 않고 일정 규모 이상의 대규모 사용자에게 부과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부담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각 부담금별로 추가 방송을 통해 한 가지씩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부동산발전소 김소장의 쉬운 개념의 안내를 수록하였습니다. 저희 부동산발전소티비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발전합니다. 궁금하신 발전 아이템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방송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